여러분 안녕하세요. 짱놀이에요. 오늘은 짱구 극장판 보고 리액션하기 영상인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극장판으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 인스타그램으로 투표를 했어요. 총 백팔십 분인가 정도가 참여해주셨는데 일 위가 어른 제국의 역습이 뽑혔어요. 그래서 오늘 어른 제국의 역습을 한번 같이 보면서 리액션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 그냥 보면 안 되겠죠? 맛있는 걸 먹으면서 봐야 하기 때문에 제 최애 메뉴를 가져왔습니다. 짠! 짜잔! 해산물 세트입니다. 서더리 매운탕까지 추가했거든요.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해산물집인데 여기가 너무 좋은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이렇게 해산물이 가리비랑 멍게, 해삼, 개불 이렇게 주는데 이 구성이 이만 구천 원이거든요. 진짜 여러분들 지금 주변에 해산물집 다 찾아봐도 이 구성과 이 양에 이만 구천 원으로 파는데 절대 없어요. 너무 좋고요. 그리고 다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점은 기본 반찬을 이렇게 주는데 전 이 고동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릴 때 막 축제 같은 거 하면은 이런 거 막 컵에 팔잖아요. 이렇게 고동을 파는 데가 없어요. 그리고 이 청대콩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또 이렇게 새우장을 줍니다. 이 새우장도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저는 처음 받아보는 건데 뭘까요? 미쳤다. 새우장을 더 주셨어요. 미친 거 아니야? 아, 너무 좋아. 어떡하죠? 제가 진짜 오늘만을 기다렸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 좀 먹다가 매운탕으로 싹 갈아타겠습니다. 술은 원래 여기 항상 소주를 먹었었는데 소주 말고 데킬라 <laughs> 생일 선물 받은 게 있거든요. 나가기도 좀 귀찮기도 하고 제가 오늘은 그렇게 막 많이 마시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데킬라로 살짝살짝 곁들여서 먹겠습니다. 그래도 잔이라도 짱구잔으로 먹을게요. 아, 맛있겠다. 이거는 먹는 방법이 있걸랑요. 저만의 방법인데 이 가리비 있잖아요. 이 가리비를 먼저 먹어야 돼요. 왜냐면 이 가리비를 먹으면 이 껍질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고동을 먹었을 때 껍질을 어디 버리냐? 이 가리비 위로 올려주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일반 쓰레기, 이것도 일반 쓰레기니까 다 먹고 올려져 있는 걸 그대로 쓰레기통에 버리면 완벽한 루틴이다. 가리비부터 먼저 먹겠습니다. 초장에 맛있겠죠? 음, 음, 음. 아, 여전히 맛있군요. 오늘은 해삼이 좀 양이 많으니까 해삼부터 먼저. 음, 고동. 이거는 그냥 입으로 쪽쪽 빨면 나와요. 음, 쪽쪽 빨면은 나와서 이거를 이 가리비 껍질에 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어른 제국의 역습 한번 시작해볼까요? 어, 재밌겠다. 너무 행복해요, 지금.
짠. 아,
엑스포가 대전에서 열렸어.
대전? 케불.
아니야. 응? 그땐 외국인이 별로 할머니 아니야.
음, 맛있어. 괴물? 갑자기 무슨 괴물이야? 괴물이 나왔었나 여기? 기억이 안 나는데? 뭐야, 진짜 괴물이야? 엥? 엥? 이, 이런 거가였나? 어른 제국의 역습! 노래가 왜 이래? 짱구는 초반에 찰흙 같은 걸로 항상 오프닝 찍잖아요. 아직까지도 그렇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전통 같은 걸 계속 이었으면 좋겠어. 아, 맛있어. 어떡해.
어서 피하세요. 무서운 요괴
<laughs> 짱구 귀여워. 공룡이 나와. 이거 이번 개봉한 공룡 극장판 아니야? 내가 잘못 들었나? <laughs> 표정이 너무 웃겨. 그 그림체예요. 그 그림체.
우리 영업해야 돼. 그냥 우리 아빠예요.
<laughs> 짱구 표정 봐. <laughs> 음, 맛있다.
따라해보세요.
아, 행복해.
얘들아, 이십 세기 박물관 생길 옛날 추억이 뭐가 그렇게 좋지?
으아.
좋은지 안 좋은지는 어른이 돼봐야 알 수 있지.
맞아. 옛날 추억이 좋지.
오늘 처음 오신 거
제 유튜브 문구도, 소개 문구도 그거예요. 추억 가득한 동심을 사랑합니다. 저는 추억과 동심 없이는 못 살아요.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 이런 게 생기면은 저도 더 홀려가지고 바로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악당이 드디어 나왔어. 악당 목소리가 너무 좋아.
걱정 마세요.
어, 이거 뭐야? 아,
우리가 예전에
대장님 명령이다. 들어라.
드디어 우리의 이십 세기 되살리기 프로젝트가 지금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 더 바빠지겠지만 이번 작전에 성공하기 위해선 여러분의 노력이 필요하다. 기대하겠다. 최선을 다하도록.
이 별말도 아닌데 왜 비장하게 말하냐? 백 퍼센트 직원들 뭐야? 시간 아깝게 저런 말을 왜 뭐 대단한 것처럼 말해? 이랬을 듯.
왕만두 있어요. 김치만두도 있어요.
짱구 아빠 목소리 아니야? <gasps> 노래 너무 좋아. 저는 저 때를 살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아련하지?
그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그 시대로 돌아가는 거야.
꿈과 희망에 가득 찬 그 시대로요.
벌써 <laughs> 슬퍼. 큰일 났다.
곧 그렇게 돼.
방금 그 감성이 너무 좋았어요. 막 대사에서 말했잖아요. 그런 욕망과 이런 것 때문에 이십일 세기는 이제 더러운 것들, 안 좋은 것들로 가득 차있다. 방금 한 저들의 말에 솔직히 공감이 가고 적적하네요. 벌써부터. 큰일 났다. 어? 갑자기 이상해졌어. 뭐야?
왜 나한테 그래? 네가 해먹으면 되잖아.
목소리 멋있어졌어. 어, 왜 저래. 무서워.
아, 오늘 쉬는 날 아니잖아요.
이 짤이 여기서 나왔구나.
이러다 잘리면 어떡해요? 어른이면 출근해서 회의도 하고 영업도 하고.
야, 싫을 수도 있지. 어른도 좀 놀고 싶다.
어른이면 회사에 출근해서 회의하고 영업해야 한다는 법 있어?
맞아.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누가 정했어?
맞아.
어?
맞아. 누가 정함? <gasps> 왜 저래? 어떡해. 막 짱구한테 엄마 아빠 뭐 뭐라 해.
누구야, 이 녀석은? 처음 보는 앤데.
기억을 그냥 잃은 거야? 기억을 그냥 잃었나 봐. 짱구를 기억을 못하는데?
너 때문에 어쩌죠?
<laughs>
저리 가서 못해.
음, 어떡해, 짱아. 엄마가 기억을 못해. <laughs> 흰둥이 왜 이렇게 멍청하고 귀엽게 생겼냐?
나 잠.
오줌을 저렇게 많이 싼다고? 짱구 정령왕.
범인의 구원이나 자동.
잠시 쉴게요. 바깥 세상은 피곤해요.
그냥 체력이 없는 사람 아니야?
아빠가 우리 아빠란 말이에요. 이 냄새 기억나죠?
아, 귀여워.
아빠, 나 알겠어요.
당신들 참 재밌는 가족이야. 할 얘기가 있다. 따라와.
두 분 부부신가요?
아니다.
부부가 아니야? 부부가 아니었어.
꾸물거리면 또 추억의 냄새를 맡게 되니까.
착하다, 악당이. 다 알려주고. 약간 그건가? 나는 이십 세기 추억을 사랑하지만 만약에 너네가 이십일 세기를 사랑하는 마음이 내가 이십 세기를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세다면 한번 해봐. 노력하면은 나를 이길 수 있어. 그래서 기회를 주는 건가?
네, 그랬어요.
그니까.
최근 들어 뛰어본 적이 없건.
음, 대사가 다 의미심장하다. 나도 뛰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가라고 해놓고 방해하는구나. 합리적인 악당이 아니었어. 야, 짱아? 짱아는 좀 신형만이 들게 해라.
짱아 나한테 줘.
내 말 들었네.
아, 잡히면 어떡해요?
어, 어떡해. 미쳤다. 난 절대 못 가.
엄마 재밌겠다.
내가 지금 재밌게 보이냐?
<laughs> 안 돼, 떨어진다. 응, 짱아, 짱아, 짱아. 짱아, 떨어져. 엄마 떨어져, 엄마 떨어져. 미친. 와, 역시 엄마의 힘.
집에 가자.
짱구네 각성했어. 눈에 거야.
아직도 포기 안 했나.
그래, 난 우리 가족이랑 같이 미래에서 살 거야.
신형만 그동안 고생 많았다. 하찮은 삶을 사느라 말이야.
음.
내 인생은 그렇게 하찮은 삶이 아니야. 가족이 주는 행복이 얼마나 큰지 너한테 알려주고 싶을 정도다.
음.
남자가 여친데 이 녀석 하나 처리 못해.
그게 아빠의 힘이다. 커플 아닌데 왜 팔짱 끼고 저렇게 다정하게 있냐? 짱구 꽃피나. 아, 우리 짱구 피 보게 하면 안 되는데.
안 되겠어.
네?
저녁놀 마을 사람들도 그자들을 보면서 이십일 세기를 살고 싶어졌나 봐.
음.
그럴 리 없어요.
다들 지금까지 수고했다. 이제 각자 원하는 대로 살도록.
왜 그런 거지? 미래는 이십일 세기는 더럽고 추하잖아. 엄마랑 아빠랑 짱아랑 흰둥이랑 같이 살고 싶으니까요. 싸우기도 하고 혼나기도 하지만 같이 있고 싶으니까요.
빨리 어른이 돼서 누나처럼 예쁘고 섹시한 여자친구를 많이 사귀고 싶단 말이에요.
그 말 할 줄 알았다, 이 새끼야.
난 바깥 세계로 가고 싶지 않아요.
알았어.
둘이 진짜 뭐지? 뭐야? 뛰어내리나?
냄새는 없어졌다. 딴 사람들도 원래대로 돌아올 거다. 그럼.
악당이 왜 이렇게 멋있어? 뛰어내리는 거 아니지? 아, 여긴 비지엠이 다 좋다. 깍지 꼈어. 저로? 뛰어내린다고?
치사해요!
진짜 자살하려고 했나봐. 어떡해.
죽고 싶지 않아요.
음.
이번에도 저자들이 방해를 했군.
치사해요! 둘이만 번지점프하려고 했죠? 나도 하고 싶단 말이에요!
<laughs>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죽으려고 한 거야? 그냥 살아. 죽지 말고. 살아야 뭐 이십일 세기를 욕하든가 안 하든가 하지. 여기 노래가 너무 다 좋아. 가사가 너무 좋다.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엄마 아빠 어서 오세요.
하, 이거 그냥 제가 요즘 폭삭 속았수다 때문에 매일매일 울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폭삭 속았수다도 생각이 나고 폭삭 속았수다의 짱구편이 아닌가. 확실히 이제 좀 나이가 들어서 보니까 옛날에 봤던 거랑 또 느낌이 다르기도 하고 엄마 아빠도 보고 싶고 그 커플들이 좀 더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악당이. 어, 옛날에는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악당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왜 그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을까도 솔직히 공감이 되고, 저도 이렇게 짱구를 좋아하고 하는 이유가 현실이 사실 녹록지 않잖아요. 힘들고 각박하고. 근데 그런 걸 잊게 해주는 게 짱구기 때문에 제가 짱구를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결국 이십일 세기가 힘들고 각박하고 안 좋은 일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그거를 이겨낼 수 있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은 가족의 사랑 또는 서로를 믿는 그런 마음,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고 이십일 세기를 또 힘차게 나아갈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것 같아요. 역시 그 신형만의 회상은 역대 일 위라고 생각하고, 이게 러닝타임이 한 시간 이십 분이네요. 한 시간 이십 분인데 진짜 짧게 느껴졌고 너무 재밌었고 오히려 짧아서 아쉬운? 더 길어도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꼭 보시면 좋겠어요. 티빙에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오늘의 리액션은 여기까지였고요. 안녕!